베오의 세계 여행.
베오, 저기 아래 좀 봐. 큰 강이 흐르고 있어.
앵무새다. 아, 앵무새야! 야, 앵무새!
날 부르지 마. 난 너무 바빠서 너희들을 상대할 시간이 없다고.
잠깐만, 앵무새야. 여기가 어디야?
물어보지도 마. 내가 이 아마존에서 가장 높이 나는 새가 될 때까지는 말이야. 그 다음엔 난 브라질에서 가장 높이 나는 새가 될 거야. <laughs> 그때까지 난 너무나 바쁘니까 제발 나에게 말을 걸지 말아줘.
지도를 클릭해볼까? 이 강이 아마존이야. 아마존강은 남미 대륙의 여러 나라를 가로질러 흐르는 큰 강이야. 그중 우리는 브라질이라는 나라에 와 있는 것 같아.
오늘은 한 단계 더 높이 올라가 봐야지. 이야!
저 밀림 속엔 누가 살고 있을까?
내려가 보자.
자, 가자! 아마존의 밀림 속으로! 여긴 풀이랑 나무가 무지무지 크다.
아우, 더워.
어? 무슨 소리지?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희들은 한국에서 왔어요. 물어볼 게 있으니까 나와보세요.
아이, 그러게. 내가 나가보자고 했잖아.
우린 까라이바족 사람들이야.
여러분은 이 밀림에 사나요?
먹을 것, 입을 것, 사는 집, 모든 것을 이 밀림이 준단다.
밀림이 엄마 같네요. 모든 걸 다 주니까요. 엄마, 엄마.
저 아이는 아픈 것 같다. 이 약초를 발라봐라.
아마존 밀림에서 나오는 약초야. 내가 발라줄게.
고야는 아픈 게 아니에요. 엄마가 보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우린 고야의 집을 찾아다니고 있어요. 혹시 아시면 가르쳐주세요.
내가 이 아마존에서 한평생 살면서 말이야. 이상하게 생긴 동물을 많이도 보았지만 저런 동물은 처음 본다.
아, 여기도 고야의 고향은 아닌가 봐. 다른 데로 가봐야겠어.
가기 전에 잠깐. 옥수수로 만든 주먹밥, 빠몽냐야. 다들 배가 고프지?
네.
네. 가.
우린 이제 사냥을 나갈 시간이야. 멀리 가더라도 우리를 기억해주렴.
안녕.
아들아, 지금 밥 먹을 시간 아니냐?
사냥을 해야 먹을 게 있죠, 아버지.
아이, 참, 그렇구나.
할아버지, 냇가에 고기 잡으러 가요.
그거 재밌겠다. 오늘 저녁엔 피라냐 구이를 먹을까?
우린 밀림 속을 조금 더 찾아보자. 베오, 저기 아래 좀 봐. 큰 강이 흐르고 있어.
어, 앵무새다. 아, 앵무새야! 야, 앵무새!